그날 밤 왕의 마음은 딸의 마지막 숨 앞에서 처음으로 무너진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숏실록 티엠아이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천칠백사십팔 년 초여름밤 창덕궁으로 날아든 급한 전갈이 영조의 가슴을 붙잡는다. 옹주마마의 숨이 위태합니다. 왕은 말고삐를 잡은 손에 힘을 주고 한양의 길을 거칠게 가른다. 예법도 채통도 뛰어넘으며 그를 끌고 가는 건 오직 한 이름, 화평옹주. 안채문이 밀려 열리고 방 안의 공기는 숨을 잃은 듯 고요하다. 피가 스민 이불, 떨어지는 촛불, 그리고 이미 식어가는 딸의 손끝. 영조의 시선이 무너지고 왕이라는 껍데기가 벗겨지며 그는 한 사람의 아버지로 돌아간다. 내 딸을 어떻게? 신하들이 더위와 피로를 이유로 전하, 잠시 밖에서 머무르소서. 수차례 말하나 영조는 움직이지 않는다. 그의 발목을 붙잡은 건 딸의 마지막 체온이었다. 시간을 돌리면 화평의 삶은 처음부터 특별했다. 천연두로 나라가 불안하던 해 영조는 형벌을 멈추게 하고 백성들을 달래며 딸의 목숨을 구하고자 했다. 그녀가 살아났을 때 영조는 이 아이를 내가 찾은 평화라 부르며 화평이라는 이름을 직접 내려주었다. 화평은 단순한 공주가 아니었다. 궁중의 긴장 속에서 영조와 사도세자의 마음을 잇는 유일한 다리였다. 영조의 분노가 커질 때면 부드러운 말로 화제를 돌리고 세자의 억울함이 넘칠 때면 아버지도 상처가 많다라며 두 사람 사이를 연결했다. 그러나 그 조율의 손길은 스물두 살 난산으로 끝이 났고 왕실에서 가장 부드러웠던 완충막이 사라져버렸다. 영조는 그녀의 장례를 국장에 가깝게 치르겠다고 고집하며 신하들을 물리친다. 이 아이의 마지막 길에 내가 어찌 인색할 수 있겠느냐. 하지만 문제는 장례가 아니었다. 화평의 죽음은 영조 사도 왕실 전체의 균형이 처음 흔들리기 시작한 신호였다. 혜경궁 홍씨는 훗날 기록했다. 옹주께서 살아계셨다면 전하의 노여움과 세자의 두려움을 누군가는 가라앉혔을 것이다. 그 말처럼 왕실에는 더 이상 부드러운 숨구멍이 남아있지 않았다. 그리고 이 빈자리, 이 고요한 틈 속으로 새로운 그림자가 스며들기 시작한다. 바로 화완옹주였다. 화평옹주가 떠난 뒤 궁궐의 공기는 한순간에 무너진 듯 서늘해지고 말 한마디가 균형을 흔드는 시대가 시작된다. 이때 사람들은 또 다른 딸 화협옹주를 바라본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화평이 지녔던 부드러운 빛도 화완이 가진 독특한 존재감도 없었다. 영조 또한 그녀에게 관심을 두지 않았다. 후계자를 바랐던 왕의 기대는 언제부턴가 화협에게서 멀어졌고 그 무심함은 그녀를 가장 조용한 그림자로 만들었다. 조용함은 때로 무기가 되지 못하고 방패도 되지 못한다. 궁궐 같은 곳에서는 더더욱. 화협옹주는 감정의 파도 대신 침묵으로 세상을 건너는 사람이었다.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고 누구와도 갈등을 만들지 않는 성정. 그러나 이 침묵이 어쩌면 왕실 내부의 갈등에서 그녀를 지켜준 유일한 갑옷이었을 수도 있다. 그녀의 이름이 궁의 소란 속에서도 문제의 중심에 오르지 않은 이유가 바로 그 침묵이었다. 화협옹주는 궁중 암투의 중심이 아니었지만 그녀의 자리는 왕실의 틈을 메우지도 못했다. 그녀의 고요함은 누군가를 움직이는 힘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최소한의 선택이었다. 혜경궁 홍씨의 기록 속에서도 화협에 대한 언급은 단 한 줄에 가깝다. 조용한 분이었으며 사람들이 그 마음을 헤아리기 어려웠다. 그녀는 영조의 눈밖에도 들지 못했고 사도세자의 불안 속에도 어떤 의미를 남기지 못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렇기에 그녀는 갈등을 키우지도 누군가를 구하지도 못했다는 점이다. 화평이 떠난 자리, 화완이 존재감을 키우기 전 궁궐에는 잠시 고요한 정적의 시간이 흐르고 있었다. 그 정적의 중심에 화협옹주가 있었다. 그러나 그 고요는 변화를 막기엔 너무 약했고 다가오는 균열을 막기엔 너무 조용했다. 이후 왕실을 뒤흔드는 거대한 격랑 속에서 화협의 이름은 조금씩 희미해지고 궁궐은 마침내 또 다른 그림자를 불러들이기 시작한다. 그림자의 이름은 화완옹주. 화평이 떠난 뒤 궁궐 안의 조명은 조용히 다른 곳으로 움직인다. 그곳에 서 있던 사람, 화완옹주. 막내였던 그녀는 어려서부터 영조의 사랑을 넉넉히 받지 못했다. 그 사랑이 언니들에게 쏠려 있을 때 그녀는 혼자 자라며 굳은 마음을 배웠다. 하지만 화평의 죽음 이후 영조의 시선이 자신에게 잠시 머무르는 순간을 경험한 화완은 그 따뜻함을 잃지 않기 위해 점점 몸을 굳힌다. 혜경궁 홍씨는 기록에 적었다. 그 사랑을 나누기 싫어했다. 그 말은 화완옹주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 어린 시절 놓쳤던 온기를 뒤늦게 움켜쥐려는 마음이었다. 천칠백사십구 년 화완이 정지달과 혼인을 올리지만 영조는 그녀에게 조금 더 내 곁에 머물라 하며 특별한 예외를 내린다. 시부모 봉양을 해야 하는 왕실 여인의 의무를 그녀만은 면제받는다. 이 특혜는 화완에게 사랑이었고 또한 시작되지 않은 갈등의 불씨였다. 그녀는 궁에 남아 아버지를 바라보며 잃을까 두려운 마음과 더 갖고 싶은 마음 사이에서 조용히 흔들린다. 그러나 그 흔들림은 곧 왕실의 균형을 무너뜨릴 힘으로 자라나기 시작한다. 화완옹주가 처음부터 정치적 야심을 품었던 것은 아니다. 그녀의 시작은 사랑을 잃지 않으려는 마음이었고 왕의 마음을 독점하고 싶은 욕망이었다. 그러나 궁궐은 마음만으로 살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었다. 사도세자와 화완의 사이는 특이한 온도를 가지고 있었다. 서로를 위협하지도 서로를 편애하지도 않는 묘한 틈새의 관계. 하지만 영조의 사랑이 화완에게 더 기울기 시작하자 세자는 서늘한 위기감을 느낀다. 아버지의 마음이 저리로 향하면 내 자리는 어디에 있는가? 궁중 정치에서 왕의 시선은 곧 권력이고 권력은 곧 생존이었다. 천칠백오십이 년 정조가 태어나면서 화완의 마음속 불안이 본격적으로 증폭된다. 새로운 핏줄, 새로운 관심, 새로운 질투. 아직 어린 손자를 향한 영조의 미묘한 애정이 느껴질 때마다 화완의 표정은 작게 굳어갔다. 혜경궁 홍씨는 기록했다. 옹주의 태도엔 두려움이 비쳤고 그 두려움 속에 욕망이 자랐다. 이 욕망은 세자를 향한 적대가 되고 조정을 흔드는 사도세자의 비극에 조용한 그림자를 드리운다. 그리고 그림자는 결국 권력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다. 화평옹주가 떠난 뒤 궁궐의 균형은 한순간에 흐트러진다. 영조의 분노는 더 날카로워지고 사도세자는 그 분노의 방향을 온몸으로 견디는 존재가 된다. 영조의 마음속에 있는 상처, 그 상처는 평소보다 쉽게 터졌고 아들에게 향할 때마다 세자의 숨은 더 가빠진다. 그때마다 화평이 있었다면 그녀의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이 균열을 붙잡아 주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 그 빈자리는 누구도 채울 수 없었다. 세자의 불안은 공포로 커지고 공포는 다시 분노가 되어 행동의 모서리에 드러난다. 옷의 매무새가 흐트러진 날, 근심이 깊어 잠을 이루지 못한 날, 그 사소한 흔들림조차 영조의 눈에는 위험으로 보였다. 왕의 시선, 왕의 침묵, 왕의 질책. 그 모든 것이 세자의 가슴에 돌처럼 내려앉는다. 이 틈을 파고드는 인물이 있었다. 바로 화완옹주. 영조 곁을 지키던 그녀는 세자의 작은 실수도 놓치지 않고 왕에게 전달하며 점점 자신의 자리를 넓혀갔다. 세자는 누구도 자신의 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조금씩 깨닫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고독은 그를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끌어내렸다. 천칠백오십이 년 정조가 태어난다. 한 아기의 탄생이 왕실 전체의 공기를 바꿔놓는다.
영조는 처음엔 손자를 외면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아이에게서 어떤 힘을 느끼기 시작한다. 눈빛, 침착함, 그리고 설명하기 힘든 존재감. 영조의 시선이 손자에게 옮겨질수록 세자는 더 큰 위기감을 느낀다. 아버지의 사랑이 떠나는 방향을 그는 누구보다 빠르게 감지했다. 화완은 이 상황을 기회로 삼았다. 정조와 세자를 갈라놓는 말, 정조와 영조를 연결하는 말, 그녀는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모든 균형을 조금씩 흔들었다. 그러나 혜경궁 홍씨는 아들 정조를 지키기 위해 날카로운 감각으로 주변을 살폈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궁궐은 언제나 미소 뒤에 칼이 숨겨진 곳이라는 것을. 어린 정조는 그 칼날을 너무 일찍 보게 된 아이였다. 세자의 불안과 분노가 깊어질수록 정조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세상과 왕실을 배우고 있었다. 그는 깨달았다. 아버지는 위험했고 조부는 더 위험했으며 궁은 사랑이 머무는 곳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가장 잔혹해지는 곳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모든 폭풍의 중심에서 미래의 왕정조가 자라고 있었다. 천칠백칠십육 년 영조의 마지막 숨이 사라지던 그날 궁궐 전체가 떨렸다. 그 떨림은 슬픔 때문이 아니라 새 왕의 시대가 열린다는 두려움 때문이었다. 정조는 스물다섯, 어린 시절부터 죽음, 의심, 질투, 감시 속에서 자란 왕. 그는 왕이 되는 순간 이미 알고 있었다. 누구를 살리고 누구를 버려야 하는지를. 궁 안에 남아있는 그림자, 그 그림자의 중심은 언제나 화완이었다. 영조가 살아있을 때는 그녀의 권력이 부드러운 옷처럼 감춰져 있었으나 영조가 눈을 감는 순간 그 옷은 갑옷으로 변했다. 정조는 그녀의 첫눈빛에서 읽었다. 경계, 두려움, 그리고 오래전부터 쌓아온 의도. 왕이 된 정조에게 궁궐은 더 이상 숨겨진 장소가 아니었다. 모든 말, 모든 시선, 모든 움직임이 그에게 그대로 보였다. 그는 침착하게 가장 먼저 주변을 정리한다. 정후겸의 잔당을 제거하고 기억 속에 남아있는 아버지의 죽음의 그림자를 하나씩 지워갔다. 정조는 알고 있었다. 사도세자의 죽음 뒤에 보이지 않는 선택들이 있었음을, 그 선택들의 흔적 끝에 항상 화환이 있었다는 것을. 전편이 마지막, 정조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다. 오늘의 왕은 어제의 아이가 아니다. 정후겸이 사사되자 궁궐은 조용히 술렁였다.
그리고 모두가 다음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다. 화완. 정조는 그녀를 향해 한 번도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미움도, 연민도, 분노도 아닌 오직 하나, 왕의 판단만 남아 있었다. 정조는 먼저 그녀의 주변을 지워갔다. 측근을 파직하고 재산을 조사하고 궁 밖의 사람들까지 조용히 끊어냈다. 마침내 정조는 결단을 내린다. 화완옹주의 칭호를 거두어라. 왕실의 이름을 둘 수 없다. 그 말이 떨어지던 순간 그녀의 인생은 단숨에 무너졌다. 출생은 공주였으나 죽을 때는 단지 정지달의 처로 기록될 뿐. 왕실에게 죽음보다 잔혹한 형벌은 이름을 지우는 것이었다. 정조는 그녀를 죽이지 않았다. 그것은 연민이 아니라 그녀에게 가장 잔혹한 처벌이 살아있는 추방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화완은 강화도로 보내졌다. 아버지 영조의 극진한 사랑 아래 왕실의 중심에 서 있던 여인. 이제는 바람이 많은 섬에서 조용히 사라지는 존재가 되었다. 천팔백팔 년 칠십이 세로 죽었을 때 조정에 올라온 말은 단 한 줄이었다. 정지달의 처 오늘 죽었다. 그녀의 생애는 왕실의 가장 밝은 자리에서 시작해 가장 어두운 곳에서 끝났다. 그리고 정조는 그날 이후에도 늘 한 가지 사실을 잊지 않았다. 아버지를 잃게 만든 모든 구조, 그 구조 속에서 침묵했던 사람들, 그 침묵 속에서 누군가가 살아남고 누군가가 죽어간다는 사실. 그 비극의 끝에서 왕정조가 완성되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맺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숏실록 티엠아이의 다음 편을 놓치지 마세요.